슬픈 것이야. 아, 그래요? 가자. 몬스터헌터 월드의 언어가 뭘까 도대체 막. 공, 공룡들이 깡깡깡깡 이러나? 그니깐요. 저도 레프트 엄청 하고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터질 줄 몰랐어요. 그거 게임만 들어가면 계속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.
ネレシソドレレジン
어?
ユーフォースーガティジラルエミレルニダートニ
말투 이상해.
イレラスルマイダビーポーラキナートゲニ
<laughs> 이게 몬스터헌터 월드의 어- 언어래. <laughs>
レニューゼトゥルーティーユー
뭔가 일본어 살짝 변환시킨 것 같은데.
ガールシトラ
너에게 길을 인도해주는 푸른 별이 비추기를. 일본어 살짝 변환시킨 것 같은데. 몬스터헌터 월. 일본어 같지만 아닙니다. 유사 일본어예요. <laughs> 음. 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귀여워. 때컬룩 좋아. 음, 스메.
えゲルミガトゥティハラゲトゥトルダ
<laughs> 불어 아니야? 불어랑 일본어 섞은 것 같아.
ケ リ アマヌオフララルリジナ
불어랑 일본어 섞었지, 이거.
ラベルシ
테컬룩 이름 하임으로 지으면 밴인가요?
ヤユラタベトリ ギレ
아니, 하세요. 괜찮아요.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지.
レミスガーガルフラ
정말 좋네요.
あトリイベナレミソイネ。
<laughs> 미소이네. 아, 이거 너무 오글거려서 못 듣겠어. 이름 좀, 이거 언어 바꾸면 안 돼? 다시 이거 끝까지 들어야 되는 거야? 아, 메인 컨텐츠다. 이거 한 두 시간 걸려요, 이거. 님들 이거 한 두 시간 걸림. 아니, 얼굴이 왜 이렇게 다들 이상해, 얼굴. 잠깐만, 난 결정한 적이 없어. 어, 여기서 이제 고- 꾸며야겠다. 여기서 이제 결, 프리셋 하면 그냥 다 결정되는 거임, 설마? 안 되죠. 나 머리카락 해야 되는데. 프리셋 하고서는 결정해주는 거잖아. 아, 안 돼. 님들아, 이거 프리셋 누르고 나서 세부는 못 바꿔요? 아, 결정하고 바꿀 수 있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결정. 아, 되네. 다행이다. 와. 아, 이거 그건데. 요즘 숙취 메이크업인데? 숙취 메이크업 가실? 결정. 머리카락을, 아, <laughs> 머리카락을. 진짜 하고 싶은 게 없어요. <laughs> 정말. 단 한 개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, 이거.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도대체 이게 뭐야? 어, 세 보이는데? 민머리 가자. 아, 진짜 머리카락 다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나, 사실 지금 머리는 내 단발, 나 단발이라서 이건데. 나 플스에도 이 머리 했던 것 같은데? 딴 머리 해야겠다. 이거 하고. 아, 근데 이거 너무 이상해. 이거 해야지. 아, 진짜. 아, 개구려, 진짜. 뭘 해도 개굴린데?
탈색 가자. 지금 제 머리 색깔이 이, 이 색깔이에요, 이 색깔. 이 정도? 이 정도 색깔? 지금 그레이색이라서 제 머리색이 좀 카키색이라 채도, 채도를 살짝 빼고 명도? 아, 이 머리, 머리 마음에 안 드는데? 야, 짧은 머리 갈까? 어, 이 머리 괜찮은 것 같아. 결정. 눈썹, 눈썹은 살짝 순한, 순한 눈썹 가. 어디 보이지도 않네? 보이지도 않아. 미간 타입이 뭐야? 뭐 달라지나? 미간 타입이? 아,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. 그러면 일단 이걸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돼. 우리는 커스터마이징 많이 해봐서 알지? 이거 딱 한국인 눈썹이잖아. <laughs> 한국인 눈썹. 아, 뭐하지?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눈썹, 눈썹 느낌만 다른 것 같은데? <coughs> 아, 잔뜩 화가 나 있네? 잔뜩 화가 나 있어. 한 이 정도가 나은 것 같아. 어, 눈썹 색깔도 바꿀 수 있어? 그러니까 당연히, 당연히 살짝 저는 지금 염색모니까 눈썹도 염색시키고요. 그다음에 결정. <laughs> 개그 캐릭터도 만들 생각은 없나요? 아니요, 없습니다. 눈도 있어. 우와, 눈도 있어. 뭐가 다른 거야, 근데? 어, 너무 사슴 눈망울이다. 징그러. 어, 왜 이렇게 부리부리해? 눈 쏟아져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야, 이거 봐. 네, 사실상 인게임은 내 캐릭터 보기 좀 어려워요. 아니, 눈이 다 이상한데?
처음이 제일 나은 것 같지 않음? 처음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? 이게 제일, 아, 근데 이것도 그 이상하다, 이상하다니까? 이게 나은 것 같아, 이거. 어, 이런 것도 있어. 위치. 어, 눈, 눈을 내릴 수가 있네? 속눈썹 길이. 어우. 오른쪽 눈 색깔. 헉, 우와, 눈 색깔도 바꿀 수 있어. 우와. 우와, 호박눈이야. 아니, 아니, 업타임이, <laughs> 업타임이 한 시간을 안 넘어가는데 실수하시네? 아, 이 색깔 예쁘다. 결정. 아, 푸른 눈, 푸른 눈 좋아. 결정. 코, 코는? 코는 뭐가 다른 건데? 에이디. 어. 와, 얘 완전 장두형이야, 이거. 완전 외국인 장두형. 코가 뭐가 다른 거야, 근데? 아, 잘못 눌렀어. 어, 나 여자야. 어, 잠깐만. 코. 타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시. 뭐가 다른 거죠? 코 클릭이 안 되는데? 이거, 대, 이거, 뭐 부분은 대그인 거 아닌가요? 코가 안 움직여요. 아, 됐다. 어? 어? 아, 화살코. 어? 어? <laughs> 아, 이거, 자, 장근석. 아, 아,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콩아, 코야, 보기, 복이 많지. 아, 그렇긴 한데. 아, 코 맘에 드는 게 없어. 어, 이거. 아니다.
어, 아, 진짜 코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는데? 그냥 기본 할까? 기본 할까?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코를 올려. 살짝 올려. 올, 올려, 코. 코 올려. 살짝. 아, 몰라. 그냥 해. 입. 아, 저번에도 입, 입 고르는 게 제일 힘들었어. <laughs> 입 고르는 게 제일 힘들었어, 이거. 정말 뭐 어떤 입술도 하고 싶지 않았는데. 아니, 너무, 너무 외국인 기준 입술이잖아. 이상해. 뭐 하나 괜찮은 게 없어. 다 입술 보톡스 맞은 것 같아. 어, 이거 그나마 낫네? <laughs> 벌, 벌에 쏘였대. 입술 다 이상하지 않아, 진짜? 어, 그나마 난 것 같다. 그나마 정상인의 입술, 정상 같다. 살짝. 아, 엄마 밥 주세요 하면서 쳐다보는 표정 같대. 엄마 밥 주세요. 그거 금방이라도 울 듯한 결정. 하하, 안녕하세요. 어, 이거는 뭐야? 페이스. 어, 이건 뭐야? 어, 이건 뭐야? 아, 이거는 그거다. 블러셔인가 봐. 살짝 채도. 어떻게 하는 거야? 안 나오는데? 색깔이? 뭐 발라지고 있는 거 맞아? 발라지고 있는 건가? 뭔가 바른 거 같기도 한데. <laughs> 안 발라, 안 발라지는 거 같은데? 넓히기. 발라지고 있나요, 지금?
아, 약간 핑크색 같은 거 발라줬다. 아니야, 요즘 대세는 말린 장밋빛이야. 트수는 왜 몰라요? 트수도 알아야지. 트수는 왜 몰라? 불편하네. 켰어. 결정. <laughs> 머리 너무 예쁘다. <laughs> 이건 뭐야? 아, 아, 메이크업. 어? 나는 이게 좋겠어. 색상은 살짝 빨간 거. 명도? 막 처발처발해, 일단. 처발처발. 결정. 표정. 어, 샘플 재생도 있어. <laughs> 아니, 이걸로 해야겠다. 이거, <laughs> 어, 그치. 너무 인자하잖아. 표정. 방금 했는데. 속옷. 아니, 완전 여전사가 따로 없네, 진짜. 기본 색상? 어, 무슨 색을 해야 될까? 진짜 아무 색도 하고 싶지 않은데. 그치? 가- 깜정이 간지죠? 검정 가자. 승병이, 승병. 오케이. 음성. 아, 저 되게 잘했, 어? 이건 약간 우아하게 떠는 목소리 같고. 아, 다 별론데? 움직임 샘플. 어. 오, 삼 번 괜찮은 것 같은데? 약간 내 스타일이야. 삼 번? 삼 번 할까? 아, 아닌가? 아, 이 번 괜찮다. 이 번, 이 번 할게요. 아, 이제 머리 씌우면 돼, 이제. 초기 장비, 레더, 오리진. 아, 이게 그거다. 초기 장비 이거 주는 거. 그걸 하고요. 결정. 이제 머리, 머리만 <laughs> 씌우면 돼요, 우리. 머리만 씌우면 완벽해요. 음. 네, 완벽, 네, 완벽해요. 어, 어, 머리 고정이 잘 돼 있네. 역시 몬스터 잡으러 댕겨도 스타일은 포기할 수 없었나 봐. 왁스가. <laughs> 이거 할까? 괜찮은데? <laughs> 이거 할까? 갑자기 이거 하고 싶어졌어. 여기에다가 삐삐머리를 하는 거임. 동양인답게 우리 뭐 검은색 할까? 어, 괜찮은데. 잿빛머리. 어, <laughs> 어, 괜찮은데. 아, 이거 해야겠다. 채도를 높여. 이거 진하게 하면은 내 캐릭터 잘 볼 수 있어. 결정. 아, 아, <laughs> 구려. 무슨 머리를 하든 다 구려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거 해야겠다. 이게 제일 낫다. 에헴. 결정. 다 했다. 완료. 배경전환. 어, 뭐야. 이런 것도 있네. 잘 살피고 고르세요. 어, 골랐어요. 지금 잘했어, 나. 완료. 헌터 이름을 입력합니다. 하임. 네. 아! 본편 나왔네. 본편 나왔어. 내 걸로 좋아. 야, 클릭이 안 돼. 털. 네, 방금까진 중간 광고였고요. 아, 난 진짜 삼색이 너무 이쁜데. 어, 이거는 진짜 고양이가 아니라 이거는, 이거는 햄스터잖아. 아무리 봐도 이건 햄스터인걸? 이번에는 턱시도로 가자. 턱시도 가고 결정. 털. 길게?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요? 털? 주민. 짧게. 길게. 전혀 차이가 없는데? 전혀 차이가 없잖아. 니드님 안녕하세요. 눈, 눈 색깔. 일괄 변경. 어, 귀. 아, 귀여워. 역시. 같이 키. 꼬리는? <laughs> 이것도 괜찮은데? 어, 된 건가? 결정. 속옷, 속옷 색상? 속옷 색상. 아, 아, 근데 이거 약간 버그 있는 건가? <coughs> 색깔, 흰색 입혀야겠다. 결정. 음성 왜 안 나와? 아, 귀여워. 어? 움직임 샘플. 와, 미쳤다리. 아, 플스판으로도 하고 지금 피씨판도 하고 있어요. 역시. 아, 안 칼진 게 딱 내 스타일이야. 좋아. 결정. 소금 유지. 결정. 완료. 이름을. 아, 여고생장. 됐다. 하와와.
Hey, better?